감사와 회개, 명령과 선포, 그리고 결단. 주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교만한 귀를 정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의 말씀 앞에 회개하는 귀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회개하여 생명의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회개하여 하나님께 쓰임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양심의 화인 맞은 귀를 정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강팍한 귀를 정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말씀 앞에 철저히 회개하지 않았음을 용서해 주세요. 주여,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했던 것을 용서해 주세요. 주여, 회개의 생명을 멀리했음을 용서해 주세요. 주여, 회개의 기회를 버렸던 것을 용서해 주세요. 주여, 교만한 귀를 회개하지 않았음을 용서해 주세요. 주여, 양심을 버리고 회개하지 않았음을 용서해 주세요. 주여, 강팍한 귀를 가졌던 것을 용서해 주세요. 주여, 회개하지 않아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던 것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지 못하게 하는 교만의 영은 내게서 떠나가라. 회개하지 못하게 하는 교만의 영은 내게서 떠나가라. 회개의 기회를 빼앗는 악하고 더러운 영은 내게서 떠나가라. 구원을 빼앗는 악하고 더러운 영은 내게서 떠나가라. 양심까지 속이게 하는 교만의 영은 내게서 떠나가라. 하나님과 원수되게 만드는 강팍한 귀는 내게서 떠나가라. 나는 이제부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철저히 회개하리라. 나는 이제부터 회개하여 생명을 얻으리라. 나는 이제부터 회개의 기회를 살려내리라. 나는 이제부터 교만한 귀를 정복하리라. 나는 이제부터 강팍한 귀를 정복하리라. 나는 이제부터 회개의 귀를 소유하리라. 나는 이제부터 양심의 소리를 듣고 회개하리라. 나는 이제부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리라. 오 주여, 이 모든 은혜를 인하여 감사합니다.